저희 애니그마 테크놀로지스는 KAIST 출신 석박사 연구진이 설립한 미용 의료 에이아이 전문 기업입니다. 현재 전 세계 삼백 곳이 넘는 성형외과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, 지금은 의료를 넘어서서 다양한 미용 분야에서 사용 가능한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애니그마 뷰는 한 장의 사진만으로 눈의 형태를 정밀하게 분석하는 성형외과 전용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입니다. 국내 여러 성형외과와 함께 개발을 해왔고, 현재는 에스씨아이 논문에서도 활용될 만큼 어, 의료진들에게 신뢰성을 인정받았습니다. 추가로 실제 일만 건 이상의 수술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슷한 사례와 통계를 제시하기 때문에 의료진이 더 객관적이고 명확하게 상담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피카뷰라는 소비자용 서비스가 있습니다. 애니그마 뷰 기술을 일반 사용자에게 그대로 확장한 솔루션이에요. 사진을 업로드하면 내 눈 형태 분석부터 성형 통계, 나에게 어울리는 메이크업 스타일 가이드까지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, 전문적으로 알려줍니다. 이제 전문가를 만나지 않아도 나에게 맞는 뷰티 정보와 전문적인 지식까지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저희는 의료 현장에서 검증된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앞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뷰티에 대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